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탐심, 진심, 치심, 즉 삼독심에 관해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탐심, 진심, 치심. 먼저 탐욕이란 무엇인고 하니 우리들이 경계를 보고 마음속에 좋아하고 즐거운 생각이 일어남을 탐심이라 한다 하였습니다. 욕계의 중생들은 모두 업욕으로 말미암아 생겨나고 이 업욕이란 애착으로 말미암아 생겨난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자신의 몸과 타인의 몸을 자세히 잘 관찰한다면 단지 때와 땀, 눈물과 침, 털과 손톱, 뼈와 살, 고름과 피, 대소변만 보일 뿐 몸의 냄새나는 죽은 몸의 냄새는 바로 죽은 시체와 같고 땀내는 화장실 같은데 누가 이 물건을 보고 탐내겠는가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생각하여 탐욕을 끊으라 하는 경계의 말씀이고, 두 번째 분노의 마음, 분노하는 성내는 마음은 우리 숙세의 습성이다 하였습니다. 지금 나는 이미 죽었다고 생각한다면 칼로 베거나 향기를 바르거나 아무런 구애받음이 없다 하였습니다. 이 분노하는 성내는 마음은 과거 숙세부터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이어온 습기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순조롭지 않은 마음의 경계를 만날 때마다 나는 이미 죽었다고 생각한다면 분노가 일어날 수 없다 했습니다. 성내는 마음이 일어나고자 하면 나는 이미 죽은 몸이다 하고 생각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여래께서 전하신 삼매법수로 일체 중생의 죄업을 두루 씻는 방법이기도 하다 하였습니다. 분노한 마음이 일어나면 남에게도 무익하고 자신에게는 큰 손해가 된다 하였습니다. 분노하는 마음, 성내는 마음이 가벼우면 또한 마음이 번거롭고 뜻이 어지럽지만, 만약에 분노하는 마음이, 성내는 마음이 무겁다면 간과 눈을 손상하게 한다 하였습니다. 모름지기 마음속에 늘 원기가 끊임없이 흘러나와서 하나로 뭉친다면 몸의 질병은 사라지고 행복과 수명이 증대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어리석은 사람은 그에게 지식이 조금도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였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란 지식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는 세상 사람들이 선악의 경계와 선과 악의 경계와 인연이 모두 숙세의 업장을 끌어내어 현행으로 가반을 받는 줄 모르고 인과응보가 없고 전생과 내생이 없다는 등 제멋대로 말하는 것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지식이 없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과응보가 없고 전생내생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인과응보가 분명히 있고 전생과 내생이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하는 경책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12인연법은 과거, 현재, 미래를 3세를 관통하는 지론이라 하였습니다. 전생의 인으로 후생의 가보를 받게 되고 후생의 가보는 반드시 전생의 인이 있기 때문에 후생의 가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선악의 응보는 화복이 닥치는 것은 자업자득이시 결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라 하였습니다. 인과응보 선악의 응보는 바로 자신이 지은, 자신이 짓고 자신이 받는 것이다. 자업자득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탐진치 삼독은 생사에 빠지는 근본이 되고 신원행 삼법, 믿음과 발언과 염불 수행하는 일원행 이 신원행 삼법은 생사를 끝마치고자 하는 묘한 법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내려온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 이러한 삼독을 분명히 끊고 신원행 삼자낙으로 믿음과 발언과 염불행으로 윤회를 끊고 정토에 왕생하는 그런 인연을 더욱더 잘 지어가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